어떻게 되어 있죠? 우리가 드릴 예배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 제목 그대로 해도 되고, 저는 제목을 이렇게 예배하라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단 한 번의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놀라운 것인지 그걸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성경 66권 중에 한 권만 남기면 뭘 남긴다고요? 레위기서를 남긴다 그랬어요. 이건 학자들이 이견이 없어요. 예, 구약학 박사, 신약학 박사 그러면 구약학 전체를 39권을 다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39권 중에 예레미야서 하나, 예레미야서 다 공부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레미야서 중에 어떤 한 부분, 그게 이제 박사학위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수많은 공부한 분들이 한결같이 신약을 해도 마찬가지고 성경 66권 중에 한 권만 남기면 레위기서다 그렇게 하는데 이견이 없다. 왜 그렇죠? 이 도대체 죄인된 인간이 살아있는 동안에도 그렇고, 그리고 죽는 그 순간부터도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거죠. 죄인이라. 그런데 오직 한 길, 하나님께 받아들여져야 돼서 그분이 의인이라 하셔야 하는데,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그게 레위기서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째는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5개 예배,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번제, 화목제, 소제 이렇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아간 이 죄인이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살아가고 동행해 갈 거냐라고 하는 거. 이게 7개의 절기예요. 유무초 나대장. 저는 유부초밥 나대장 이렇게 이제 외웠는데, 유부초밥 나대장. 그럼 생각나면 생각이 나니까요. 유무초 나대장. 그래서 유월절, 무월절, 초실절, 오순절, 그리고 나팔절, 그리고 7월 10일 대속죄일, 그리고 이제 장막절, 그렇게 7개의 절기가 있어요. 그 절기가 레위기에서 나오거든요. 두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기반 이제 위에서 하나는 이렇게 예배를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 예배를 드려라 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예배에 대한 준비에 대한 구체적인 날짜나 방법들이 다 제시가 되고, 예배 종류에 대한 게 첫 번째 45장까지 나와요. 그리고 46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이제 예배 드릴 때에 몇 가지 이제 지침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들어오는 문, 나가는 문, 네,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좀 요약을 해보면, 첫 번째 예배에 대한 준비가 두 번의 속죄제가 나오거든요. 예배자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잘 적용해 보셔야 합니다. 18절에 보시면 1월 1일이 나오죠. 1월 1일 성소를 정결케 하는 속죄제예요. 1월 1일 날 성소를 정결케 하는 속죄제인데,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잡는 거예요, 제물로. 그리고 거기서 이제 속죄제의 희생 제물의 피로 어디를 바르죠? 성전 문설주를 발라요. 문설주가 어디죠? 문지방은 어디예요? 문지방은 밑에 거잖아요. 문설주는 좌우 문설주 이렇게 말해요. 좌우 문설주 이거죠. 그러니까 그 문설주를 다 제물의 피로 발라요. 그리고 제단 아래측에 네 모퉁이도 피로 바르고요. 그다음에 안뜰 문설주에도 또 피를 발라요. 이게 어떤 거겠어요? 예, 이 장소의 정결함도 본문에는 나오고 예배자의 정결함도 나오는 거예요. 성소를 정결케 하는 거는 뭐예요? 예배드릴 공간을 정결케 하는 거죠. 예배 공간을 정결케 하는 거죠. 이런 불신자 대상으로 교회를 하니까 저는 사실은 우리 교회의 어느 한 구석에 담배 피는 장소 너무너무 만들고 싶었어요. 예, 담배 피는 장소. 담배 피는 분들이 교회 와야 되니까요. 그래야 구원 받으니까. 그래서 어느 한 장소에다가 기억이 안 나는데 지역이 거기는 가면 1층에 제일 들어오기 좋은 장소에 전부 다 유리가 썬팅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게 왜 그런가 하고 쳐다보면 동네 할아버지 할머니들 다 모아가지고 고스톱 쳐요. 그래서 교회에서 10원짜리를 다 제공했어요. 한 분당 하루에 1,000원씩. 그래서 이제 노름할 종잣돈을 주는 거죠. 예, <laughs> 10원. 그럼 이제 10원짜리 고스톱을 쳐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옆방에는 그 안마기 있잖아요. 그 안마기로 막 안마하는 게 이제 있어요. 그 안마기 할 때 옆에 붙어서 복음을 전해요. 예, 아, 어머니, 할머니 오셨는데 예수 믿으라고. 그러니까 다른 데는 없어도 그 교회 가면 1층에 거기서 다 고스톱 치느라 온 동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다 모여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렇게 전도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전도의 측면에도 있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예배 드리는 장소 성소가 얼마나 구별되어져야 되는지 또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부분들도 잘 생각해 보셔야 해요. 그 다음에는 뭐였죠? 예배 드리는 자를 정결케 하는 거죠. 우리 교회로 따지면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겠어요? 마침 우리 교회는 1층에 오늘도 들어오실 때 소독하고 들어오셨잖아요. 저랑 똑같은 의미예요. 들어오면서 우리 지금 전부 다 코로나 겁이 나가지고 <laughs> 저기서 소독 싹 하고 들어오잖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매일 새벽마다 제가 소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저 피를 발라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기를 들어올 때 여러분 이 예배자들이 이 피값으로 내가 예배하고 이 피로 내가 정결케 되어서 예배한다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우리가 매일 드리는 예배가 간단치 않은 예배죠. 우리는 어떤 자격으로 지금 들어왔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 자격으로 여기 앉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신약적인 의미로 전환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속죄제. 두 번째 속죄제는 1월 7일 날 있어요. 20절을 보십시오. 20절을 보시면 1월 7일 날 똑같이 성소를 정결케 해야 돼요. 예. 이때 근데 여러분 왜 이런 속죄제를 드린지 보세요. 20절에 모든 과실범과 그 다음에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야, 제가 죄인 줄도 모르고, 또는 과실치사, 과실치사 같은 게 어떤 거죠? 운전하다가 갑자기 사람이 뛰어들어와서 이렇게 사고 나는 거. 이건 내가 사람을 죽이려고 죽인 게 아니잖아요. 과실치사라고 불러요. 모르고 범죄한 자, 죄 지은 사람, 과실치사로 이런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도 성소를 정결케 하고요. 그리고 속죄제를 드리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속죄제를 지난 연후에 1월 14일 날 첫 유월절 절기 예배가 나와요. 그래서 21절 보십시오. 유월절이 나오죠. 1월 14일. 예, 누룩 없는 떡을 해서 먹고, 그 다음에 22절에 속죄제를 또 드려요. 그날에, 자, 밑줄입니다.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려요. 그래서 예배자들을 위해서는 속죄제를 드리죠. 23절을 보십시오. 7일 동안에 뭘 드리죠? 번제를 드려요. 밑줄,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에 22절은 속죄제를 드리는데 송아지 한 마리로 그날에 왕은 자기와 이 땅 백성을 예배자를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고요. 7일 동안에는 유월절에 하나님을 위하여 번제를 준비해야 돼요. 이래 동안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 숫양 7마리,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려야 되고, 예. 그 다음에 24절에는 뭘 드리죠? 소제를 드려요. 곡식을 빻아서 이 가루 형태로, 소제는 여러분 쌀을 그대로 들고 와서 쌀을 바치고 보리쌀을 들고 와서 보리, 이게 아니에요. 우리 같으면 쌀과 보리를 완전 가루로 빻아야 돼요. 완전 가루로 빻아서 가루로 분말에 채 가지고 그 가루를 예배를 드리는 게 소제거든요. 의미가 어떤 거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빠져야 된다. 우리가 여러분 그 쌀을 이렇게 빨려면 잘 안 빠지는 거 아니겠어요? 방앗간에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소제는 예배의 의미가 그런 거예요. 내가 깨지고 내 편견과 완고함과 고집과 아집과 내 세계관과 내 가치관과 이런 것들을 전적으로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수술이죠. 내 세계관의 수술이 일어나는 거고 가치관의 수술이 일어나는 거죠.
거기 보면 수송아지 한 마리는, 자, 번제를 드릴 때 수송아지 한 마리에 플러스 보태기 뭘 해야 되는 거예요? 밀가루 한 에바, 이 소제를 같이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한 에바는 22리터입니다. 한 에바는 22리터거든요. 그래서 수송아지 한 마리는 밀가루 한 에바 22리터고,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고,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을 넣어야 된대요. 예, 기름 한 힌씩을. 그래서 여러분 이 구약에 이제 이런 곡물, 곡식의 단위가 나올 때 우리는 한 대, 두 대, 몇 킬로 이러면 되는데 그렇게 안 나오고 제일 큰 단위가 호멜이에요. 제일 큰 단위가 호멜인데 이 호멜은 몇 그램 몇 킬로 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당나귀 한 마리의 실은 분량이 한 호멜이에요. 그리고 이 한 호멜의 10분의 1이 한 에바입니다. 당나귀의 실은 이 한 호멜의 10분의 1이 한 에바고요. 그 다음에 가끔 보시면 여러분 이 구약 성경에 보시면 스아라는 말이 나와요. 스아, 두 스아, 세 스아. 이거는 에바의 3분의 1이에요. 그리고 오멜이라는 단어 나오죠. 오멜은 에바의 10분의 1이 오멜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따지면 호멜을 100만 원이라고 한다면 에바는 얼마겠어요? 10만 원이고, 그리고 오멜은 10,000원이에요. 예. 그리고 스아 같은 경우에는 한 3만 3천 원 정도. 예. 그게 이제 이 곡물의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를 이제 바치는 거예요. 자, 유월절이 지나고 25절에는 장막절이 나오죠. 여러분, 그 유월절까지를 보면 왕과 백성들을 위해서는 한 번 속죄제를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위해서는 며칠 동안 계속 드리죠? 7마리씩 막 해서 7일 동안. 무슨 의미겠어요? 여러분, 예배의 주인공은 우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에요. 이 개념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콘티를 짤 때도 마지막 찬양을 예배송 이렇게 불러요. 예배송. 우리가 보통 주일 아침에 두 곡이나 세 곡을 부르잖아요. 그 두 곡이나 세 곡 중에 여러분 잘 보시면 돼요. 마지막 곡은 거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곡을 거의 대부분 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왕을 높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배에서는 왕을 높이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이게 예배인 거죠. 여러분, 제사 때 우리 전통적으로 드리는 제사 때 생각해 보세요. 이제 아들하고 엄마하고 제사 이제 시장 보러 가는 거예요. 아, 엄마, 오늘 제사 음식은 내가 좋아하는 걸로 좀 해. 어? 그러면서 막 내 좋아하는 것만 막 해서 준비하지 않잖아요. 이놈아, 응? 이건 네 아버지가 좋아했던 거다. 뭐 이러면서 준비를 하거나 제사 드리는 음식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제사의 대상이 있는 것처럼. 근데 우리는 예배를 그러지 않고 예배는 꼭 내가 예배 받을 대상인 것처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는 좀 불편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불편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니까. 그래서 예배는 좀 불편해야 되는데, 이 영어적인 표현의 예배 하나가 worship이라고도 하지만 채플이라고도 하지만 서비스라는 단어도 영어에는 있어요. 그래서 이 예배가 자꾸 좀 변질되어져가는 느낌이 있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정확하게 왕과 나를 위해서는 한 번 속죄제지만 하나님을 위해서는 7일 동안 매일 소 7마리에다가 숫양 7마리에다가 매일 이렇게, 야, 예배라는 자체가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예배이구나, 이 개념이 잘 준비되어져야 되죠. 네. 그리고 이제 장막절을 넘어보면 장막절은 7월 15일이에요. 여기는 속죄제도 드리고 번제도 드리거든요. 밀가루도 드리고 여기도 기름도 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25절까지 말씀을 정리하면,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왜 망했죠? 죄 때문이었잖아요. 그죠? 여러분 남유다는 왜 바벨론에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습니까? 그들 또한 죄 때문이죠. 근데 이 죄의 가장 근본적인 시작들이 예배의 소홀이었습니다. 그래서 땅을 나눠줄 때 레위 지파와 11개 지파가 왜 땅을 레위 지파한테는 내 기업이고 내 산업이니까 땅 나눠주지 말아라 했는지 이미 설명됐잖아요. 예배에 온전히 집중하고 백성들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위해서. 그래서 11개 지파가 모든 레위 지파를 먹여 살려야 하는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예배가 소홀하게 되면서부터 죄가 온 백성들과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었죠. 여러분 남유다가 망할 때 지금 포로로 잡혀 있으니까 여러분 시드기야가 마지막 왕이었거든요. 비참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침공해가지고 2년 동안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2년 동안 포위하니까 물자가 들어오고 나가지를 못하니까요. 곡식이 다 떨어져가지고요. 우리가 어떤 걸 읽어보죠? 엄마가 아들을 막 잡아먹고 하는, 솥에 삶아먹고 하는 이런 기사가 성경에 두 번이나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밤중에 이 시드기야 왕이 도망을 갑니다. 아라바 광야 쪽으로 도망을 가다 붙잡혀요. 붙잡혀가지고요, 자기 눈앞에서 아들 셋을 차례차례 죽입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세 사람 죽이는 걸 쳐다보고 있는 고통이 얼마나 비참하고 고통스러웠겠어요. 아들을 다 목을 잘라 죽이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시드기야 왕의 두 눈을 도려냅니다.
도려낸 다음에 놋쇠사슬에 묶어가지고요. 그리고 바벨론 그 수천 킬로를 끌고 가요. 그게 남유다의 마지막 멸망이었어요. 정말 시드기야가 비참하게 죽었어요. 그리고 아들들 셋을 그렇게 죽이고. 여러분, 차라리 죽는 게 낫지. 그렇잖아요? 그 고통을 어떻게 당했을까요? 그 죄의 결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좀 지성적인 사람 아닙니까? 죄의 끝이 무엇인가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죄의 끝이 무엇인가를 모르고 자꾸 죄를 짓는단 말이죠. 근데 그 죄를 속하고 죄에서 이길 수 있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뭐예요? 예배인 거예요. 예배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 그 예배를 준비하는 과정을 보십시오. 1월 14일 날 유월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1월 1일 날 속죄제를 하고 1월 7일 날 속죄제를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준비가 이만큼 중요해요. 예배 준비가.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전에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물론 참 힘들고 지쳐있는 그 상태에서 예배 앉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그게 대단하고 은혜예요. 예. 정말 피 흘리기까지라도 하더라도 그냥 붙어있는 거니까, 살아있는 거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금요일쯤에서부터, 예, 아무리 늦어도 주일날 내가 드릴 예배를 위해서 내가 내 자체가 제물로 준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 미디어를 끊고 내가 주일 받을 은혜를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스마트폰을 끊고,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의 조심이 있고 가는 장소에 조심이 있고, 예, 그렇게 여러분 금요일 저녁부터 예배를 준비하는 거죠. 그리고 토요일 날에는, 예, 더더욱 내가 내일 받을 은혜를 위해서 몸가짐과 말하는 것과 의식하는 거죠. 그리고 토요일 저녁에 와서 8시 준비기도해서 내일 내가 받을 은혜, 목원들이 받을 은혜를 위해서, 또 말씀 전하는 목사님을 위해서, 예, 하나님 좀 우리 목사님 부족하지만 좀 써주십시오. 막 정말 말씀 전할 때 성령의 나팔로 써주십시오. 막 기도도 하시고, 장팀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도 정말 예배 도구로 써달라고 기도도 하고, 순서 맡은 자들도 그렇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주일날 와가지고 예배를 딱 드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15분, 10분 일찍 예배 준비 와서 또 오늘 받을 예배를 또 오늘 말씀 전할 목사님을 위해서 또 막 기도하고, 그죠? 토요일 날에 예배 받을 은혜를 위해서 예물을 준비해서 헌금봉투에 기도 제목들을 쓰고, 여러분 이런 예배를 매주마다 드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 인생에서 마지막 드리는 예배다라고 생각하고, 요즘은 코로나지만 유럽에 흑사병이 돌았을 때 런던 인구의 절반이 다 죽어나갔거든요. 예. 그럴 때 여러분 그 당시에 모든 천주교며 다 문 다 닫았어요. 모든 신부들이면 다 도망가고요. 국교회, 성공회도 다 도망갔어요. 그때 남아있었던 건 청교도 목사님들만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그건 역사적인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죠.
와서 앉아서 준비기도 하다가 죽는 사람, 설교 도중에 죽는 사람, 예배 끝나고 다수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도중에 죽어서 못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흑사병이 걸렸을 때 런던에서 드리는 예배는 내가 이 예배가 나의 드리는 마지막 예배다 각오하고 드렸다는 거죠. 목사님들도. 청교도 목사님들은 런던을 떠나지 않았어요. 끝까지 교회를 지키며 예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청교도 목사님들이 그때 그렇게 죽었어요. 근데 예배 드리면서 누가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흑사병을 지나고 난 다음에요, 개신교가 영국 사회에서 진짜 믿음의 사람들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이 한 번의 예배가 정말 내가 드리는 마지막 예배처럼 준비하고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금요일부터 말씀드린 그대로 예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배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기대되지 않습니까? 제가 다시 예배에 대한 마음이 새로워졌어요. 말씀을 보면서 새로워졌어요. 여러분, 목사인 제가요, 1부 예배를 드리고 1부 예배와 2부 사이에 틈이 있잖아요. 그 틈을 어떻게 써야 되겠구나. 예. 11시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2시 예배 드리기까지 그 틈을, 그 공간을 야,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어야 되겠구나. 다시 다시 깨달아졌어요. 예. 야, 다시 토요일부터 내가 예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구나. 정말 내 죄된 부분들이 많이 있는 거죠. 적용. 나는 예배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나는 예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예. 그래서 정말 예배 내 영혼이 살고 내 삶이 살아나고 내 어깨 다시 일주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날개가 달리는, 은혜의 날개가 달리는, 그런 예배로 참 준비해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이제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그 26장으로 넘어가시면 6일 동안에는 안쪽 동문을 닫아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안식일하고 초하루만 열어요. 왜냐하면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을 맞이하시겠다는 의미예요. 예, 이날이 예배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구약적으로 안식일은 토요일이에요. 그죠? 오늘날로 말하면 토요일이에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주일이었기 때문에 신약시대부터 주일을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로 이제 지금 안식일로 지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여러분 잘 보시면 예배를 드나드는 방법이 있는데, 바깥쪽, 자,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도면을 생각하시면 이쪽이 동쪽 문이죠. 그리고 여기 성전, 여기 또 안쪽 동쪽 문이 있고 일로 들어가잖아요. 위가 북쪽 문, 남쪽 문이잖아요. 예배자는 반드시 북쪽 문으로 들어와서 예배하고 남쪽 문으로 나가는 거. 왕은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그래서 그냥 기둥에 벽에 붙어서 예배하죠. 정확한 질서가 있어요. 예배는 절차가 있고. 그래서 북쪽 문으로 들어가서 남쪽 문으로 예배하고 나가든지 아니면 남쪽 문으로 들어와서 북쪽 문으로 나가야 해요. 그래서 북쪽으로 들어왔다가 북쪽으로 못 나가요. 또 남쪽으로 들어왔다가 남쪽으로 못 나가요. 반드시 북쪽으로 왔으면 남쪽으로 예배를 드리고 나가야 하고 남쪽으로 들어왔으면 북쪽으로 나가야 해요. 이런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영적인 의미들이 다 있답니다. 그래서 예배는 준비고요. 예배는 질서예요. 예, 예배는 질서고요. 그리고 영적인 의미들이 한 세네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어떤 거냐면 들어올 때와 나갈 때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들어올 때는 지쳐있고 곤고한 상태지만 나갈 때는 정말 영적으로 부유하고 풍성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 의미가 예배 안에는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계속 앞으로 예배자는 나아가는 것이 뒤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다. 또 이런 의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예배하고 내 방식대로 예배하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순서가 있고요. 절차가 있어요. 그리고 질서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뭐죠? 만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성소를 정결케 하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공동체와 함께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예배의 질서요 방법이다라는 걸 유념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하려고요. 여러분, 피치 못할 때 이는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방편이기도 하죠. 분명한 사실은 온라인 예배에도 성령은 역사합니다. 이런 말씀들을 목사님들이 하기를 꺼려하는데 아니요. 여러분, 온라인 예배도 성령 역사해요. 온라인 예배라고 성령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여러분, 어떤 집회에서는 그렇죠? 자기가 막 은혜를 받고 병이 치유가 일어나니까 여러분, 저 도시가 떨어져 있는 자기 아들한테, 병결로 있는 아들한테 전화를 해요. 그래서 전화를 해서, 야, 지금 목사님이 기도한다. 전화로 통했으면 이 기도를 받아라. 근데 그 전화를 통해서 그 아들이 질병이 낫는 일들이 허다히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을 쓰시고 하나님은 어디라도 역사하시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중심의 문제라는 거예요. 중심의 문제, 이해되시죠? 현장 예배를 충분히 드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놓은 질서가 있는데 내가 내 임의로 내 편하고자 편리를 위해서 그냥 오늘 아침 감정이 그래서 그냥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예배자로 예배에 합당하지 않다.
라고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예배자의 중심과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계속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적용 질문을 보면 이 예배가 정말 내가 드리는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내가 예배하고 있는지, 내 예배를 잘 오늘 말씀을 살피고 이 예배에 실패해서 죄에 실패하게 됐고, 그리고 그런 시드기야 왕처럼 비참한 결론을 그냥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자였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나 예배를 살피고 나 예배 준비를 살피고 정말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로 내가 그렇게 주님께 예배하고 있는지를 잘 살피셔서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정돈되어지시고 예배를 금요일 저녁부터 어떻게 준비해 가는지 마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셔서 단지 주말이 일탈하고 그냥 이것이 아니라 쉬는 시간이지만 또한 내가 주일날 받을 은혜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과정임을 잘 기억하셔서 예배 예배마다 승리하시고 예배 예배마다 하나님